안녕하세요. 배우 박은빈입니다. 네, 오늘 더스타에서 저의 아역배우 시절부터 과거 영상들을 아주 탈탈 털어오셨다고 하는데요. 어, 어떤 영상이 나올지 저도 지금 너무 모르겠고 좀 떨립니다. <laughs> 어떤 영상이 나올지 저와 함께 확인하시면서 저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아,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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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이 순풍산부인과에서 제가 특별 출연을 했었어요.
정배야, 뭐해? 빨리 와!
아, 알았어.
와, 이 영상을 어떻게 찾으셨어요?
아이, 됐어.
있어요, 이게?
나 너하고 친구 안 할래.
나 너하고 친구 안 할래. <laughs> 어렸을 때부터 저랬네요.
큰 병을 앓은 적이 없느냐고 물었다.
<laughs> 아니, 아, 명성황후. 저의 첫 사극 작품입니다.
예, 마마.
이때 삼간택을 거쳐서 제가 어, 명성황후의 세자빈,
말수가 적구나.
이요, 부부간의 금실이 좋은 모양이구나.
순정효황후, 순명효황후, 아무튼 세자빈이 되었습니다. 저의 세자빈의 시작이 이때였습니다.
이 사람이 어찌나 말씀을 잘하는지 그게 재밌어서 밤을 새우곤 합니다.
이때부터 저는 한복을 참 좋아했어요.
<laughs> 그건 시어머니를 닮았구나. <laughs>
오랜만에 한복을 입고 싶네요.
안 그렇습니까?
어려도 참 자태가 고운 편이었지 않습니까?
어, 그나저나 우리 강이가 심심해서 어쩌며 하루 종일 세자의 뒤를 졸졸 따라다니며 살았는데.
<laughs> 이걸 기점으로 그래서 사극을 좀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또 이 명성황후 감독님이 그 뒤로도 사극 작품을 많이 하셔서 저를 늘, 저를 늘 불러주셨어요.
요즘도 형님께서 잘...
어머, 이건 저의 초야는 아니었고 그냥 뭐지?
부인도 누우세요.
아무튼요. <laughs> 아, 부끄러워.
저는요, 슈퍼모델이 될 거예요.
어머.
어? 근데 슈퍼모델이 되려면 키가 아주 커야 한다던데. 어떻게 해야 키가 쑥쑥 클까요?
이거는 어, 개그 콘서트 수다맨.
수다맨한테 물어봐야겠다.
사실 이거, 이때를 기억을 많이 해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오, 태왕사신기. 네. 태왕사신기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일 년 동안 사전 제작을 통해 찍어서 제가 좀, 저는 알 수 있는데요. 얼굴을 보면 좀 성숙했을 때와 좀 더 앳됐을 때가 좀 혼재되어 있습니다. 오, 진짜 오랜만에 봐요.
추억이네요.
잘 모르겠어. 뭐가 잘못된 거지?
채코지님.
저는 신당의 수습사제라 수습의 날이 끝나기 전에는 외부 사람과 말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책꽂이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언뜻 기억이 나네요.
보법의 기초는 하체의 힘이라 배웠습니다. 제 아무리 쉬운 보법도 하체의 힘이 받쳐주지 않으면 내 것으로 익히기 어려운 법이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책꽂이님.
이때 처음 와이어 액션을 도전했었던 것 같아요.
딸의 인생은 깁니다.
그리고 이건 역시 저의 중학교 일 학년 때 이천오 년도에 그해 광고 대상을 받았었습니다.
어느새 것이고, 결혼하고
물론 제가 받은 건 아니고 이 씨에프 자체가 받았었는데
아, 그러게.
수현 오빠랑
근데 너 아까 나한테 뭐라고 했냐? 다시 말해.
때가 고삼 때였던 것 같네요.
빨리 뭐라고 얘기했냐고.
풋풋해 보이네요.
왜 써 이거를?
<laughs> 이거 다 애드립이었어요.
에휴, 됐어, 그래. 사귀자. 난 좋아.
진짜?
엄청 더운 여름날이었던 것 같아요.
야, 이거 미쳤어? 이게 진짜 어우.
저 원래 저런 성격은 아니고요. 어쩌다 보니까 저 때 씨에프 때부터 조금 요 근래 그 텐션과 비슷했던 게 보이네요. <laughs>
뭐 어쨌든 나 수업 있어. 갈게. 내일 봐.
좀 더웠어서 그런지 이 영상 자체는 푸릇푸릇하게 청량하게 나왔네요.
섹시하시고
어, 어, 세상에나.
너무 귀여우시잖아요. 좀. 아, 귀여워요? 네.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을 때 소년소녀 가요백서라고
한참 바쁜 나날을 보내고 계세요.
엠넷에서 가요 프로그램 엠씨로 진행을 육 개월간 했던 것 같아요.
소개 좀 해주세요.
이때 거의 이제 대본보다도 애드립이 많이 필요했어서 제가 다섯 살 때부터 했던 그 말보다 이거 촬영하면서 말을 훨씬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오른쪽 왼쪽으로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깨가
어, 맞아요. 근데 이게요, 이렇게 네, 이렇게 방정맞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웃으면 안 되고.
<laughs> 넘어가면 안 돼요. <laughs> 아, 괴로워.
왜 그래요? 집에서 다 거만한 있잖아요. 숨어 있잖아요.
아, 하나, 둘, 셋, 넷.
자, 오른쪽부터. 웃으면 안 돼요.
이러다 미쳐 내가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또 메인 엠씨로서 많이 참은 게 보여지네요.
이렇게 이렇게 두 개 걸쳐놓고도 하지 않아요?
어, 걸쳐. 우리한테 걸치고 그러면.
먼저 해요.
아, 이게 상당히 오래 가네요, 이게. 네, 민망합니다.
哎呀，在下来迟了。
아, 이건 계백.
大人快请，好久不见。
这次我们新进了很多高级香料。
어, 맞아요. 중국어를 했었어요.
期待已久。
어머머. 제가 또 어머 멍석말이 어머머. 이거는 구암허준이라는 작품이었고요. 무려 최초의 일일 사극을 도전을 해서 어머 불쌍해.
저작거리에 내다 판 옷가지는 이대 것이 아니라 내가 처음부터 갖고 있던 것입니다.
<laughs> 백삼십오 부작 팔 개월간 촬영을 했었어요.
남은 옷감을 건네받아 있는 그대로 옷을 지었을 뿐 비난에는 속려지 않았습니다.
이 촬영을 하면서 조금 내적으로 외적으로 많이 좀 성숙해지는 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헌데 어찌 한 사람의 말만 듣고 누명을 지어하십니까?
왜냐면 제 나이는 스물두 살이었는데 막 나중에 막 엄청 나이 든 역할까지 소화를 했었어야 돼서 여러 분장을 했던 기억이 나네요.
뭐하느냐? 처녀를 쳐라! 아무리 매질을 한들 없는 사실을 고할 순 없습니다.
닥쳐라 이
아하, 이제 가장 최근작이었던 스토브리그.
지랄하네, 이씨.
야, 팀장, 너 선 넘었어 지금?
선은 네가 넘었어!
끝이 났습니다. 네, 지금까지 배우 박은빈의 어, 과거부터 현재까지 간략 연상 리뷰였습니다. 어, 저도 오랜만에 어, 잊고 있었던 작품들도 다시 새록새록 생각해보기도 했고 또 최근 작까지 이렇게 다시 한번 볼 수 있어서 감회가 새로웠는데요. 앞으로도 어떤 모습을 보여드릴까 고민하면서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 저 박은빈을 많이 응원해주시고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더스타 오늘 만나서 정말 정말 반가웠고요. 우리 팔 호로 말고 다음에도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 더스타 감사합니다. 안녕!